오늘 소개해드릴 시공 사례는 전문 세차장 인테리어에 특화된 터널형 팬던트 라인 조명입니다. 고급스러운 세차장 및 전문성을 돋보이게 만들어야 할 분위기 있는 매장에 꼭 어울리는 효율적인 조명 형태입니다. 전문적인 느낌도 보여드리고 화려하고 멋지게 변신한 모습도 보여드리는 멋진 팬던트 라인 조명입니다. 방수는 기본이고요. 멋지게 세차된 모습을 이 공간에서 촬영해서 고객에게 보내드리면 지속적인 고객 유치에 도움이 될 겁니다. 제품은 디자인한 형태로 재단 분리되어 현장에서 조립할 수 있도록 제작하여 배송됩니다. 천천히 감상하시죠. 어떤가요? 제가 보여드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